크리스토포로, 명식의 보석을 너한테 넘겨줬는데 넌 그걸 잃어버렸네.
하지만 저희가 정말 얻고자 하는 것은 이미 확실히 손에 넣었죠. 게다가 이미 보셨겠지만 레비아탄의 힘으로 구축된 피안일지라도 불안정한 건 마찬가지입니다. 게다가 당신이 추구하는 것과 완벽하게 일치하지도 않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시도하고 싶으시다면 제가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.
네 몸속에 그의 힘은 얼마나 남아있지?
많지는 않지만 충분합니다.
난 이미 약속대로 널 도와 피날레를 완성했어. 우리의 합주는 여기서 마무리하자.
바라시는 대로 하죠. 그간 열정적으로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, 플로로. 원하시는 대로 당신만의 피안을 구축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만약 세상이 정말로 변하지 않는다면 나는 새로운 길을 찾을지도 몰라.
<laughs> 저 고집불통 아가씨한테 융통성이 생겼다니. 그런데 회장, 이렇게 마음대로 행동하도록 내버려둬도 괜찮아?
너희에게는 더 중요한 일이 남아있다. 우리의 가는 길은 다를지라도 이념은 같으니 마지막에는 같은 곳에서 만날 것이다. 잠시 흩어져 각자 갈 길을 가는 것도 결국 더 많은 가능성을 찾기 위한 발판일 뿐. 모든 것은 인류가 영원의 문에 들어설 수 있게 하기 위함이다. 금주와 리나시타에서 우리의 목표는 이미 달성했다. 명식의 공명자, 인공명식, 그리고 이 차 공명. 우리가 가진 정보와 수단도 이미 충분하다. 자, 이제 라하이로이에서의 또 다른 성과를 보러 가지.